사료터 왔습니다. 오늘 월요일이네요. 역시 오늘도 새끼냥이들은 안 오네요. 누가 데려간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다른 자 많이 먹어. 어서 먹어. 그래. 지금 까미하고 삼색이하고는 까미 많이 먹어. 역시 큰 냥이들은 다 와 있는데 새끼 냥이들은 지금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새끼 냥이들은 누가 여기 혹시나 싶어 이게 애기 냥이들 주는 거거든요. 가져왔는데 깃은 사료하고 오늘도 새끼 냥이들은 아니면 용감한 새끼는 냥이는 항상 아빠랑 같이 오거든요. 저기 대장냥이랑. 근데 대장냥이는 먼저 왔는데 안 오는 거 보니까 누가 데리고 간 것 같습니다. 그래도 혹시나 싶어서 이 그릇이 애기들 주는 그릇인데 요 크게 같이 먹으라고 혹시나 싶어서 가져와 봤거든요. 근데 역시 오늘도 오지는 않았네요. 아휴, 애기들이 항상 용감한 새끼냥이는 항상 아빠하고 먼저 와가 있는데, 사료는 다 그래도 사료들은 다 먹고 큰 냥이들이 와서 먹었는가 다 먹고 갔네요. 그리고 공원에 추워서 그랬는가 냥이들이 지금 다들 어제도 처져갖고 시원한데 다 이래 나름대로 이래 찾아가가 있고, 지금 이 시간에는 제가 이래 챙겨주러 오는 줄 알고 까미하고 삼색이하고 대장냥이하고 아마 치즈냥이도 있을 겁니다. 치즈냥이도 맨날 대장냥이 때문에 대장냥이가 없으면 먼저 와가 있는데 대장냥이 때문에 지금 어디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제 늦게 또 카오스 냥이가 애기 자그마한 카오스 냥이가 오길래 챙겨주고, 개냥이도 더워갖고 저쪽에 테크 쪽에 <laughs> 공원 쪽에 항상 돋던 개냥이도 더워갖고 저기 보니까 여기 이제 사료터에서 아마 밥 먹고 저기 깻잎밭에 딱 앉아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 안다고 애용해줬더라고. 그래 냥이들이 더우니까 아마도 많이 처지는 것 같아요. 까미는 <laughs> 그래도 요즘은 까미가 저 앞에서 딱 저 나무 앞에 거기서 딱 기다리고 있어요. 때로는 까미도 뜰 때는 막 하루도 안 보이고 이틀도 안 보이고 하더만은 까미는 그래도 안 보일 때마다 혹시나 하는 마음이었는데 와서 잘 먹어주니까 너무 진짜, 응? 다행이다 싶은 거 있죠. 요즘은 조금 많이 몸이 그거 한가 먹는 것도 잘 먹더라고요. 그나마 날이 이래 그랬어. 날이 지금 무척 더우니까. 대장낭이는 애기들이 다 없어도 혼자 요즘은 외로 혼자 일찍 와서 기다리고 여기 있어요. 아우, 어느 정도 컸다 싶어서 새끼냥이들이 없어져도 걱정을 안 하는가 봐요. 아마 지금 나흘째인데 누가 데리고 간 것 같아요. 아니면 어려서 아직까지 여기서 독립할, 여기에 그래도 공원에 여기가 이래 나름대로 이래 먹을 것도 있고 챙겨주는 분들도 있고 해서 어디 있어도 공원에 있을 건데 공원에 어제는 제가 이래 저쪽이랑 찾아봐도 없더라고요. 대장낭아, 애기들 다 어디 갔니? 너는 잘 먹고 좀 더 애들 챙겨주고 혹시나 또 모르니까 우물가 가가 또 한 바퀴 돌고 오면 또 다른 냥이들이 여기 한 번씩 와서 이래 사료를 먹고 가고 하더라고요. 사료는 어제 세 군데 나놓은 거 다 먹었네요. 하나도 없이 다 먹었네요. 예. 사료는 지금 하나도 없이 다 먹고 저쪽도 그렇고 사료는 다 먹고 아마 그래도 이래 아침으로는 이제 이 실컷 먹고 아마 나중에는 여기 와서 사료들을 먹고 그래. 아유, 말 잘 먹었다. 그루밍하는 거 봐라. 아유, <laughs> 못나이. <laughs> 어? 치즈냥하고 내 차워 싸서 지는 잘 먹고 그루밍한데 아마 같이 내 차오는 치즈냥은 어디 또 숨어가 나중에 제가 사료 부어놓고 또 돌아오면 와가 있더라고요. 그러면 또 조금 챙겨 놓거든요, 제가. 혹시나 뒤에 애들 올지 모르니까 챙겨 놓고 또 오면 다들 또 여기 와가 있고 그러더라고요. 어쨌건 월요일 좋은 시간들 가지시고요. 새끼냥이들이 어디에 있든 행복해야 할 텐데 그동안 그래도 밥을 챙겨주다 보니까 정이 들어서 아이들이 안 보이니까 무척 걱정은 됩니다. 어쨌건 건강하게 행복하게 잘 있다고 생각을 하고 행여나 싶어 또 오늘 그래도 또 애기냥이들 거 챙겨가지고 제가 왔거든요. 나을 텐데. 그래, 역시 오늘도 안 오는 거 보니까 누가 데리고 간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아니면 세 마리가 이렇게 없을 수가 없는데. 좋은 하루 되시고요. 아우, <laughs> 까미가 제일 상태가 안 좋아갖고 어떻게 될 줄 알았는데 의외로 까미는 먹고 막 요즘은 뭐 더 잘 먹습니다. 그래도 어쨌건 다행입니다. 까미야, 어쨌건 너희들 하루라도 맛난 거 먹고 행복해라. 어? 대장냥이는 맛있게 다 먹고 아이들 저 캔하고 조금 따서 또 챙겨줘야 되겠습니다. 자, 다들 수고하십시오. 무더위 건강 조심하시고요.